종합부동산세 비과세 부동산을 보유한 납세자는 오는 30일까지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를 마쳐야 합니다. 국세청은 임대주택 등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부동산 소유자와 향교재단 등의 과세특례 대상인 단체가 종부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기 위해서는 오는 30일까지 신고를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신고하는 비과세와 과세특례 부동산은 종부세 계산 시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며 국세청은 이 같은 납세자들의 신고를 돕기 위해 2만 3천여 명의 대상자에게 신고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종부세 비과세 대상 부동산은 전용 면적과 공시가격 등 요건을 갖춘 임대주택과 기숙사, 사원용 주택, 미분양주택 등 기타 주택을 비롯해 주택건설 사업자가 주택 신축용으로 구입한 토지이며 과세특례 적용 대상은 실질적으로 개별 향교 종교단체가 소유하고 있으나 향교재단과 종교단체 명의로 종부세법 시행일인 2005년 1월 5일 이전에 등기한 주택 또는 토지입니다. 국세청은 지난해 비과세 신고한 납세자 중 비과세 대상 부동산에 변동이 없는 경우에는 신고하지 않아도 되며 올해 최초로 신고하는 납세자는 해당되는 모든 부동산을 신고서에 적어 제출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종부세 비과세 혜택을 받은 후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는 경우에는 경감받은 종합부동산세 외에 이자 상당액을 추징받게 됨에 따라 성실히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국세청은 홈택스를 이용해 보유물건 명세를 조회할 수 있도록 하고 이 보유물건 명세와 납세자용 신고 프로그램을 내려받아 합산 배제 신고서를 작성, 전송할 수 있도록 해 수동신고에 따른 불편을 해소했습니다.